폐배터리 시장이 앞으로 칠십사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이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십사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증권은 이천삼십 년 세계 전기차 폐배터리와 아이티 폐배터리 물량을 이백사십일만 톤으로 추정했습니다. 전기차 보급량도 이억 천만 대라고 내다봤습니다. 아울러 한국전지산업협회는 사용 후 배터리 시장이 이천사십 년 육백억 달러, 원화로 칠십사조 원이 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재활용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캐나다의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 업체 라이사이클의 지분 이 점 육 퍼센트를 확보했습니다. 에스케이에코플랜트도 싱가포르의 전자 폐기물 업체 테스를 인수했습니다. 업계에서는 폐배터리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법규와 제도가 바뀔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
규정들이 재정비된다고 하면은 이런 시장들이 더 그 커져서 환경오염도 방지하고 또 상업적인, 사업적인 비즈니스의 큰 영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현재 폐배터리와 관련한 법제도는 관리 과정을 제대로 규정하고 있지 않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특히 제품의 단계별로 책임 소재를 명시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평입니다. 뉴스토마토 신태양입니다.